안녕하세요. 트리트먼트를 바르고 방치하는 게 귀찮으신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을 위해 기다리지 않고 일 초 만에 바르고 헹궈내도 되는 트리트먼트 촉촉 링거팩을 소개해드리려고 왔습니다. 우! 이 촉촉 링거팩은 이름처럼 촉촉한 치료용 수액이란 뜻으로 모발을 촉촉하고 빠르게 케어해줍니다. 제형부터가 수분 베이스로 부드럽고 스르륵 스르륵 흐르는 아주 가벼운 제형입니다. 트리트먼트를 쓰지 않는 사람들 중에서는 모발이 많이 기름진다 혹은 떡진다 요런 느낌들 때문에 트리트먼트를 사용하지 않는데요. 촉촉 링거팩은 앞서 말한 것과 같이 미끌거리지 않는 부드러움과 광택뿐만이 아니라 수분에 초점을 두기 때문에 유분이 많이 없어 무겁지 않습니다. 촉촉 링거팩의 제일 큰 장점, 촉촉 링거팩은 다른 트리트먼트랑 다르게 방치가 필요 없다는 점. 방치가 필요 없이 즉각적으로 모발에 흡수가 되고 잔여감이 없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또 이 촉촉 링거팩은 고성능 클리닉으로 코팅된 것처럼 부드러운 모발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아침에 방치할 시간 없이 바쁜 직장인분들, 트리트먼트 특유의 과다한 유분과 무거움이 싫으신 분들, 손상된 모발을 찰랑이게 만들고 싶으신 분들, 그 모든 분들에게 효과적인 촉촉 링거팩! 이천이십삼 년 촉촉 링거팩으로 촉촉한 설날 되세요. 안녕!